겨울철 부정맥 급증, 시니어는 꼭 알아야 할 세 가지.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게 겨울에 더 심해지는 이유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시니어분들 꼭 알아야 할 겨울철 부정맥 핵심 세 가지와 바로 따라하는 십 초 안정 루틴 알려드립니다. 방법 알고 싶다면 구독 누르시고 화면에 있는 황금 두 번 터치하면 복이 들어옵니다. 복과 함께 건강 한 걸음 다가가요. 핵심 원인 첫째, 체온 저하. 겨울엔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심장 전기 신호가 예민해져서 심박이 불규칙해집니다. 즉, 부정맥은 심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체온 문제일 수 있어요. 핵심 원인 둘째, 손발냉증 경고 신호. 손발이 유독 차다면 말초혈관이 꽉 조여졌다는 뜻. 이때 심장은 좁아진 길로 피를 밀어내려고 더 불규칙하게 뜁니다. 손발 온도가 떨어지면 부정맥 위험이 두 배 올라갑니다. 핵심 원인 셋째, 겨울 탈수. 춥다 보니 물을 덜 마시죠. 이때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심장이 더 세게 불규칙하게 뜁니다. 응급실 부정맥 환자의 절반이 경한 탈수 상태라는 연구도 있어요. 십 초 부정맥 안정 루틴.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가슴 중앙에 따뜻한 손 십 초, 미주신경 안정 심박수 진정 사 초 들이쉬고 육 초 길게 내쉬기 삼 회, 교감신경 안정, 부교감신경 상승, 심장리듬 안정, 귀 아래에서 쇄골 방향으로 천천히 쓸기 오 회, 미주신경 자극, 두근거림 완화, 따뜻한 물 한두 모금 자주 마시기, 겨울 탈수 예방, 혈액 점도 낮추기, 심장리듬 안정. 주의할 점, 갑자기 체온 떨어진 날은 특히 위험, 카페인 과다 섭취 금지, 손발이 얼음처럼 차고 머리가 멍하면 즉시 휴식 필요, 기존 심장병 있으면 반드시 주치의 상담. 겨울엔 심장이 더 예민해집니다. 체온 관리와 십 초 루틴만으로도 부정맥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. 시니어분들, 오늘부터 꼭 실천해보세요. 사람 사는 세상 영원한 건 없지만 나와 똑같은 존재도 없습니다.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를 위해 건강 챙기세요. 구독과 좋아요.